이벤트가 어디서 해? 이벤트 어디서 해요, 님들아? 이거야? 설마? 뭐가 달라 이거? 이속이랑 장갑이 다른 건가? 음, 카, 카베지. 어, 마에스트로 이쁘다. 알리바이도 이쁘다. 근데 카베이라는 왜 맨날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지?
All they had to do Law at bay.
이거 밝기 왜 이래? 밝기 개 높은데? shader 켰는데 리얼로? 내 쪽으로 도는 소리 들리는데?
Only one officer remained.
떠! 하나 더 있었네. 거기야. 바로 거, 바로 거기라고 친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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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이- 어 어.
No one to stop him. Gang went wild.
Good. 어, 이걸 보여주네. <laughs> 슈치풀. 아니 이걸 보여주노 이거. 끼읒. 애쉬가 이쁘다고? 그냥 고추장 바른 모자 쓴 애쉬 같은데요 그냥? 뭐지? 그냥 그런데? 어 뭐야 레전드. 어 뭐야 뒤에!
The last enemy buckled up.
어? 뒤쪽에 있는데? 그 아래 있어. 그 아래 계단 아래 계단 아래 뒤에. Nice.
Graveltop Gang was defeated.
아니 이게 점령을 하기 전에 그냥 싸움 나가지고 끝나는데 게임이? 근데 뭔가 이런 것도 만들어놨네 신기하게.
Graveltop Gang prepared to face
뒤에 뚫린 거 아니야? 뒤, 뒤통수 뭔가 시원하지 않아 너?
the referee shoot law.
<laughs>
Then the law just upped and left.
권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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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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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공 금공 V V V V도 있잖아. V. 뭐 이겼누? 언제 이겼누?
No one to stop him. Gang went wild.
뭐지? 그냥 이겨서 그런가? 별 감흥이 없는데? 너무 쉽게 이겼나? 근데 나는 레식이 이런 노력을 한다는 것 자체가 난 좋아. 계속 이런 그래도 새로운 걸 하잖아? 뭐라고요? 저 전대 언제 하냐고요? 전대를 왜 하누? 아주 귀여워.
Graveltop Gang was defeated.
오케이 맞췄누? 어딜 보고 쐈는데 오케이 맞췄누?
Fifteen seconds remained. The law was all over that gold. There were ten seconds left.
아주 귀여워.
They had to defend the gold. Gold was up at five seconds left. The law was done for.
내가 너무 잘해서 그런가? 근데 이거 다 레벨 낮은 애들이 하는 것 같은데? 보니까? 어? 아니네? 쟤 레벨 높아요 저. 나 팔십팔인데 그래도? 캐주얼이라 그런가 봐. 그냥 빨간 거 카퍼 카퍼 바뀌었어.
Law was fighting the Graveltop Gang.
고추장색으로 바뀌었어 카퍼.
There was one scoundrel. The gang wouldn't let go easy.
어, 뭐야, 깜짝이야, 씨.
Here the law reigns. Let all
아, 깜짝이야. 아니 이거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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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이라이트는 그렇게 만들었다 치고, 아니 게임이 너무, 아니 완승 두 번 에반데? 아니 원래 이렇게 쉬워요 님들 이거? 뭐지? 뭐야 이거? 넘어가요. 꿀자리. 사운드 듣다가
the law was down to one. Graveltop Gang beat the
이거 뭐지? <laughs> 아니 게임이 원래 이렇게 쉬운 건가? 아니 캐주얼이라 그런가? 어째 맞은 것 같은데? <laughs> 여기 앞에 나오네? 나 대충 던졌는데. 어? 여기 앞에 나오네. 어, 저거 뭐야? 어, 방 카베이라 보였는데? 걱정 마, 내가 캐리할게.
The last of the gang is near. Countdown starts. Five seconds left.
다, 달리기, 달리기 준내 느리네.
Graveltop Gang
<laughs> 아니 씨. 근데 이거 누가 재밌다 했는데? 개꿀잼이라고? 와, 얘 잘 쏜다.
Only one officer was left.
아, 얘도 반피카였구나. 얘 모자는 왜 이딴 걸 쓰고 있어? 뭐야 저거? 깡통 쓰고 앉아있누. 끼읒. 난 다르다 보여주나? 야, 나 거기 그 정확히 거기서 뒤. 어, 야, 저기 저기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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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저 저 저 저 위에 저 저 왼쪽 위에 왼 왼쪽에 왼쪽 내려오는 소리. 아니 그 소리가 너 이어폰 반대쪽으로 끼고 있...
There were fifteen seconds to
뒤 뒤 뒤 뒤 뒤 뒤 뒤.
ten seconds remain. Just like that, the law was struck down.
자, 평화로운 랭게임으로 한번 가볼까요?
넘어가요.
뭐야, 저 사람이구나. 나, 아니 나 가만히 쳐다보고 있길래 뭐지 하고 있었는데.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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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거 못 잡으면 레저. 여기 티어 어디냐고? 내가 보기엔 골드 하위에서 실버 걸릴 것 같은데? 저기 보, 보이는 뭐, 뭐 다시 붙었다 위에. 으앙. 쏴. 그냥 네가 네 머리 쏘고 자결해. 그냥 네가 네 트위치 그냥 머리 쏘고 자결해. 그냥 드론으로. 에코 드론 또 온다. 야, 쟤 보였잖아 방금. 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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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아니. 왔다, 왔다, 앞에 왔다, 앞. 이거 원래 이름이 암벽방패예요? 뭐지? 나 왜 이렇게 어색하지, 이거? 이름이 원래 암벽방패였나? 얘 뭐 유체이탈하고 있냐? 왜 닉네임이랑 저거랑 따로 있냐? 유체이탈 에반데? 유체이탈 핵?
You located a bomb. Four last stop standing.
나 혼자 캐리해야지 뭐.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이놈 넘어갈 수 있나 이거? 넘어가질 것 같기도 한데 이거? 저거 가끔씩 점프되는 판정. 넌 뒤졌어 넌. 뭐해 뭐해, 정신 차려 임마. 못 보지 못 보지 멍청아? 안 보이지? 아, 그럴 줄 알았어 멍청아. 내 걸 왜 깨! 수류탄이겠지? 수류탄에 깨진 걸 거야 그치? 뭐가 날라오긴 했어. 어, 뭐가 날라오긴 했어. 맞아. 이거 또 우리 팀이 깬 각인데 이거? 아니 이거 뭐지? 잠깐만, 내 에코, 에코드론 두 개, 리전이 둘 다 깬 거 같은데 기분 탓이냐? 아, 나 헤드 뚫렸네.
One friendly operator Op four eliminated all friendlies.
긁는 거에. 억울해. 우리 팀 밑에서 다 죽었네? 아직까지 할만하다 생각해 그래도. 아직 힘 숨기고 있는 거야. 음, 우리 팀 이만 킬이잖아. 어. 조피아랑 애쉬가 있는데 여기를 안 뚫어주고 가네? 되게 신기한. 슬래지도 있네 우리 심지어? 어, 얘네 되게 되게 직진으로 가는 애들이구나 진짜. 왜 이렇게 게임을 어렵게 하지 굳이? 나 말했, 나 말했지. 뭔가 왜 이렇게 쌉 상남자처럼 한 거야 다들 플레이를. 조졌다. 최대한 여유로운 척 해야지. 피, 피 존내 많은 척 해야지. 피 존내 많은 척 하다가
fifteen seconds left.
떠! 어, 오. 잘 쐈는데.
Op four neutralized. Mission success.
레펠 올라온 소리 들렸는데 그렇게 무서운데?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Op four eliminated.
Good.
Mission successful.
여기? 여기 먹는 게 맞지 않냐? 생각해보니까? 어? 아니, 통일 좀 해줘. 뭐, 아니, 뭐, 뭐, 아, 아니, 이제 진짜 오지게 시끄럽네 진짜로. 어디야? 아, 나 진짜. 애쉬에다가 소음기에다가 홀로 달았네. 와, 밴딧 그 와중에 자살 레전드. 우리 매버릭은 일단 바뀌고, 매버릭 길 못 찾고 있고. 어? 쟨, 쟨, 쟨 뭐야? 쟨 왜 저러고 있어? 쟨 왜 안 쓰고 저러고 있어? 어? 이건 뭐야? 매버릭 당신은 해내나요? 살짝 뭔가 으악, 시끄러.